그전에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죄를 짓고 타락한 다음부터 수고하고 땀 흘려야만이 소산을 얻게 된 것입니다. 지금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습니까? 예수님 밖에 있습니까? 하나님 나라 안에 있어요? 하나님 나라 밖에 있어요? 잘 생각해 보세요. 그렇다고 땀 흘리지도 말고 일하지도 말고 입 딱 벌리고 공짜만 바라라고 말하는 것입니까? 아니요, 아닙니다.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해야 합니다. 그렇지만 무슨 일을 어떻게 하더라도 결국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일한 만큼 벌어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